한국닛산은 십이월 한 달간 연말맞이 특별 기부 이벤트 닛산 산타가 되어주세요를 실시한다. 닛산 산타가 되어주세요는 주몽재활원 장애아동들에게 따뜻한 연말을 선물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 기부 이벤트다. 한국닛산 공식 홈페이지에서 시승 신청을 통해 참여할 수 있으며 차종에 상관없이 신청자 한 명당 일만 원이 적립된다. 누적된 적립금 전액은 주몽재활원에 기부된다. 또한 이벤트에 참여한 고객 중 매주 세 명을 추첨, 빕스 브이아이피에스 주말 샐러드바 이용권 이 인권과 씨지브이 영화 예매권 일 인 이 매를 함께 증정한다. 당첨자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매주 월요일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된다. 한국닛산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주몽재활원 장애아동들과 꾸준한 소통의 장을 마련해왔다. 주몽재활원은 만 사에서 십팔 세 미만의 지체, 뇌병변 장애아동 약 예순 명이 함께 생활하며 꿈을 키워가는 복지시설이다. 한국닛산은 그동안 명랑운동회, 닛산 가든 꾸미기, 내 꿈의 자동차 그리기 대회 및 한국닛산과 함께하는 신나는 오토캠핑 체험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다. 한국닛산 타케히코 키쿠치 타케히코 키쿠치 대표는 본 이벤트는 연말을 맞아 고객분들께서는 닛산 모델을 직접 경험하고 동시에 장애아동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선물하는 의미 있는 기회라며 앞으로도 고객과 함께할 수 있는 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지속적이고 진정.
The whole time I couldn't see. Blind, I was blinded. I don't see. Once again.